안녕하세요. 봉제여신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싱으로 주름잡는 법 시리즈 마지막 오 탄으로 오바로크로 주름잡는 법입니다. 본봉 미싱으로 주름잡는 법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바로크로 주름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처음 들으시거나 잘 모르시는 여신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밑에는 주름이 있고 위에는 주름이 없는 디자인의 원피스나 스커트 또는 블라우스를 만들 때 주름을 잡으면서 윗단을 한 번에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주름이 겹겹이 쌓인 캉캉 디자인에도 주름을 잡으며 시접이 정리되니 미싱으로 주름을 잡아서 오바로 시접을 정리하는 것보다 쉽고 빠릅니다. 이렇게 효율적인 오바로크로 주름 잡는 방법을 차단기 조절법과 땀수 조절법, 그리고 주름 노루발 사용법 세 가지로 나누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차단기 조절 방법은 오바로크 옆에 톱니 높이를 조절하는 나사가 있습니다. 이걸 현장에서는 차단기라고 부르는데요. 이 나사를 돌리면 톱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기종에 따라 차단기 위치가 앞에 있기도 하고 뒤에 있기도 하는데요. 제 미싱은 페가수스 엘 오십이 다시 공오입니다. 뒤쪽에 차단기가 노출되어 있네요. 현장에서는 오바로크 덮개 안에 차단기가 들어있는 모델을 많이 씁니다. 오바로크 앞쪽에 보시면 니은자처럼 생긴 덮개 잠금 장치가 있어요. 밑으로 살짝 누르면 덮개가 열립니다. 뚜껑을 열면 맨 앞쪽에 있는 나사가 차단기입니다. 풀어서 큰 숫자에 맞추고 잠그시면 주름이 잡힙니다. 기종에 따라 차단기 위치나 모양, 숫자는 다를 수 있지만 원리는 동일하니까 가지고 계신 오바로크를 잘 살펴보시고 톱니 조절 나사를 찾아서 올렸다 내렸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해요. 그럼 차단기 숫자 위치에 따른 주름량을 비교해 볼게요. 차단기 숫자 위치가 일일 때와 삼일 때, 그리고 육일 때입니다.
점점 주름이 잡히는 게 보이시나요? 주름을 잡을 땐 제일 큰 숫자에 놓으시면 됩니다. 주름을 더 빠글빠글 잡길 원하신다면 땀수를 키우면 됩니다. 두 번째는 땀수 조절법입니다. 오바로크 땀수를 조절하는 방법은 덮개 밑에 둥근 단추가 있어요. 찾으셨나요? 그리고 오른쪽 옆에 보면 모터랑 연결된 바퀴가 보이시죠? 거기에 숫자들이 적혀 있을 거예요. 바퀴 바로 옆에 몸체 가운데 굵은 선이 표시되어 있어요. 발판에서 발을 떼시고 이 단추를 꾹 누른 상태에서 손으로 바퀴를 살살 돌려보세요. 천천히 돌리다 보면 어느 순간 철컥 하며 단추가 쑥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때 바퀴를 살살 돌려서 오바 몸체 가운데 표시된 곳에 원하는 숫자를 맞추시고 단추에서 손을 떼시면 땀수가 조절됩니다. 숫자가 클수록 땀이 커지고 숫자가 작아질수록 땀이 작아집니다. 물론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럼 땀수를 조절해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땀수가 일일 때와 삼 일 때, 그리고 칠 일 때입니다. 확실히 숫자가 커질수록 땀도 커지는 게 보이시죠? 원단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자투리 천으로 테스트를 해보신 후에 작업해 보세요. 세 번째는 주름 노루발 사용법입니다. 오바로크도 주름 노루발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며칠 전에 동네 미싱방에서 삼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주름 노루발을 끼우는 방법은 먼저 바퀴를 돌려서 바늘을 위로 가게 올립니다. 바늘이 밑으로 내려와 있으면 노루발대가 안 빠집니다. 또 바늘이 확실히 위로 올라가 있지 않고 중간에 어정쩡하게 있으면 노루발을 빼다가 바늘이 쓸려서 바늘 끝이 손상됩니다. 이걸 모르고 오바를 사용하면 원단이 기스나거나 땀도 뜨고 바늘을 새로 갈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꼭 바늘이 끝까지 올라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해요. 저도 처음 오바를 배울 때 이것을 몰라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바늘이 끝까지 올라간 걸 확인하고 몸체 위에 노루발 레버를 위로 당깁니다. 그러면 중앙에 고정장치가 들리면서 노루발대가 풀립니다. 왼쪽으로 노루발대를 살짝 밀어 분리해 줍니다. 부착된 노루발 중앙에 큰 나사를 돌려서 풀어줍니다.
가운데 지렛대 모양의 빗장을 살짝 들어서 오른쪽으로 밀면서 풀어줍니다. 그러면 노루발이 빠지죠. 주름 노루발로 교체할 때는 이 과정을 반대로 하면 됩니다. 주름 노루발 가운데 나사를 살짝 풀어서 빗장을 풀어줍니다. 빗장 밑에 홈이 보이시죠? 이곳에 노루발대를 끼운 후에 빗장을 밀어서 닫아줍니다. 노루발이 빠지지 않도록 나사를 꽉 조여줍니다. 다시 몸체 위에 노루발 레버를 들고 노루발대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제 위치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레버를 놓아주면 고정장치가 잠깁니다. 이렇게 오바로크 주름 노루발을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박아볼까요? 차단기가 일일 때와 삼일 때, 육일 때입니다. 주름 노루발을 끼워도 차단기를 육으로 조절해 주어야 주름이 잡힙니다. 이 주름 노루발은 밑에는 주름을 잡고 위에는 주름을 잡지 않는 디자인에 많이 쓰입니다. 주름을 잡을 원단은 겉면이 위로 보게 하여 노루발 밑에다가 놓고, 주름을 안 잡는 원단은 뒤집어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여 노루발 가운데에 끼워서 두 장을 함께 박아줍니다. 이러면 밑장은 주름이 잡히고 윗부분은 주름이 안 잡히며 동시에 박힙니다. 이때 주름을 잡을 원단은 윗장의 두 배 정도 길이가 적당합니다. 그래야 주름이 여유 있고 예쁘게 잡히거든요. 주름 노루발을 사용하면 주름을 잡으며 동시에 윗장을 박을 수 있으니 매우 편리합니다. 시접까지 한 방에 정리되니까 시간이 단축되어 쉽고 빠르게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주름을 잡을 때 오바로크 주름 노루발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신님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요. 오늘은 미싱으로 주름 잡는 다섯 가지 방법 중에 오바로크로 주름 잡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핀을 꼽지 않고도 쉽고 빠르게 봉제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 만들려면 핀 꼽다가 지치고 세월을 다 보내는 여신님들 있으시죠? 이런 분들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